오늘은 세 번째 편으로 다른 유로들에는 어떤 건축물이 새겨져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네 번째로 오십 유로. 오십 유로에는 르네상스 양식의 창문과 교량인 이탈리아 베니스의 리알토 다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탈리아 베니스의 리알토 다리는 이탈리아 베네치아에 있는 카날 그란데를 연결하는 다리 네 개 중 가장 오래된 다리입니다. 이 다리의 특징은 산마르코 세스티에레와 산폴로 세스티에레를 연결하는 이 다리는 십이 세기에 부교로 처음 지어진 이래로 여러 차례 재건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백 유로입니다. 백 유로는 초록색으로 바로크, 로코코 양식의 창문과 교량인 독일 하이델베르크의 카를 테오도르 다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독일 하이델베르크의 카를 테오도르 다리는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옛날 다리 알테 브리케라고 불립니다. 원래는 나무다리였으나 천칠백팔십팔 년에 다시 석조다리로 지어졌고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복원하여 현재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백 유로입니다. 이백 유로는 노란색입니다. 아르누보 양식의 창문과 교량인 영국 웨스트 미들랜드의 아이언 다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아이언 브릿지는 세계 최초의 철교입니다. 이 다리는 천칠백칠십구 년에 세워졌으며 강을 지나가는 배의 통행을 방해하는 일도 전혀 없이 석 달이라는 짧은 기간 안에 세워졌습니다. 마지막은 오백 유로입니다. 오백 유로는 자색이며 이십 세기 현대 양식의 창문과 교량인 프랑스 미요의 미요 다리가 그려져 있습니다. 미요 다리는 프랑스 남부 아베롱주 미요를 지나는 고속도로에 만들어진 다리로 타른 강의 계곡을 따라 놓여 있습니다. 이 다리 구조는 사장교이며 차량용 다리로는 세계에서 가장 높고 그 가운데 가장 높은 교각은 고정 케이블까지 합치면 삼백사십삼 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 십사일 개통되었습니다. 이렇게 유로화에는 여러가지 건축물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